엄마, 나 타투해도 돼?
안 돼.
왜?
갑자기?
왜? 나 타투하면 안 돼?
너 방금 전까지만 해도 싫어했잖아.
아니, 나 타투하고 싶어. 아니, 작게도 안 돼?
안 돼.
진짜로?
그걸 왜 엄마한테 허락을 맡아야 돼?
진짜 안 돼? <laughs> 왜 안 되는데? 왜 안 되는데?
어디다 어떤 거 하고 싶은데?
아니, 언니, 빠져봐, 언니는!
나 궁금해서 그래.
어. 아니, 작게, 작게.
작아도 안 돼.
작아도 안 돼?
결혼하고 해.
결혼하고? 아,
결혼하고 신랑하고.
아, 궁금하다고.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빨리 말해봐.
결혼하고 신랑하고 합의 봐서 하라고.
아, 빨리 말해봐.
네, 알겠어.
응, 저거는 잠깐만.
음,
어, 얘기해.
아빠 별건 아니고.
<laughs> 별건 아닌데 어제부터 이렇게 애타게 찾아.
아니, 필요한데 아빠 연락이 안 돼가지고. 아니, 그러니까 내가 뭐 하나 물어보려고.
어, 그래.
아빠, 내가 하고 싶은 게 있어.
어, 어, 그래. 뭔데?
나 타투가 하고 싶어.
어?
타투.
왜?
어, 아니, 그냥 예뻐서?
같이 하기로 했어?
아, 혼자, 혼자.
하지 마. 뭐 하려고 해. 그거 했다가 저 지우고 싶어도 못 지우는 사람도 많아.
요새는 뭐, 맘만 먹으면 지울 수도 있더만.
아니야. 그렇지 않아.
후회할 것 같아?
왜? 아니, 너는 왜 이렇게 안 해도 되는 걸 이렇게 호기심이 많아?
그러니까 호기심이지, 그치. 말 그대로 호기심, 호기심.
아, 공부해나 좀 호기심이 좀 생겨봤으면 좋겠어.
그 얘기가 왜 나오지?
뭐, 사실은 엄밀히 말하면 내가 너의 뭐 해라 마라 이렇게 개선할 건 없어. 없는데 사회적인 통념이지.
응.
문신에 대한 또 오해들이 있다. 또 그런 오해들을 만들 필요가 있다.
아, 인식이 좋지 않으니까 굳이 오해를 사서 받을 필요가 있냐?
응.
와이파이가 안 좋네. 알겠어, 아빠.
어, 왜?
할머니, 뭐해?
할머니 달래 캐다가 다듬어.
그래? 할머니 있잖아.
응, 응.
나 타투 하나 더 하고 싶은데 어떻게 생각해?
뭐를 해?
문신.
미쳤나 봐 이게.
왜 안,
미쳤냐? 너 그런 짓 자꾸 해라.
아, 왜 안 돼? 안 되는 이유라도 알려주면 안 돼?
너 그런 거 자꾸 하면 시집 못 가.
아, 시집 못 가도 상관, 나 시집 결혼 안 한다 했잖아.
됐어. 너 이거 쫓겨날 줄 알아 집에서.
아, 할머니까지 이럴 거야?
그럼 나는 아빠한테 바로 전화한다. 지금까지 한 거는 여지껏 말을 안 했지만,
할머니, 근데 아빠 이미 알고 있어, 그거는.
아 그래도 안 돼.
안 돼?
용납 못해 나는.
그래?
할머니 실망시키지 마라.
어, <laughs> 시집 못 간다고 안 되는 거야?
아니 그것도 아니고 남보기에 참 아직 우리나라에서는 그거 하고 다니는 남자고 여자고 보면은 한 번 볼 거 두 번 세 번 봐. 자꾸 봐줘 그 사람 얼굴을.
그래?
그런 거 많이 하고 그러면은 사람이 불량스러워 보여.
알,
그래갖고 그러니까 그거 아직은 우리나라에서는 나 쌍스러워 보여.
<laughs>
애들이 그런 거 하고 그러면은 좌우간 싫어 나는.
알겠어, 알겠어.
실망스러워. 굉장히 실망해.
알겠어, 할머니.
알았지?
<laughs>
나 실망하지 않게 해줘.
응.
아, 그래.
엄마?
어, 어, 집이지.
엄마 어디야? 엄마 있잖아.
어,
나 하고 싶은 거 있는데,
어,
있잖아.
어,
나 타투 해도 돼?
어?
타투.
그게 무슨 말이고?
타투, 문신 같은 거.
어디에?
어, 안 보이는 데에다가.
어떤 걸 하려고?
그냥 글자 같은 것도 되고, 그냥 조그만 거.
엄마는 한마디로 싫은데.
엄마는 싫어?
어,
왜? 이유가 뭐야?
몸에 함부로 그걸 하는 게 아니야.
아, 약간 내가 나중에 후회할까 봐?
어,
정우도 이제 하지 마라 하고 있는데도 정우 오빠 해가지고 나중에는 지금 돈 들여가지고 지우려 하는 게 하는 건 쉽지만 지우는 게 더 힘들어. 그래서 와가지고 정우 형아는 이제 지우고 싶은데 이제 지우는 게 힘드는 거야.
음,
지우긴 지워야 되고.
음,
그래서 엄마 말 안 듣고 이제 와가 그러냐고 그러면 니는 니 알아서 하라고 막 그렇게 들었거든.
음. 음,
하고 난 뒤 나중에 후회하더라. 후회한 사람 더 많더라.
알겠어.
미안해.
아니야.